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지난해 서비스업 생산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서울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면세점 비중이 높은 제주는 서비스업 생산과 소매 판매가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. 강경지 기자입니다.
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사 분기와 연간 시도 서비스업 생산 소매 판매 동향을 보면 지난해 서비스업 생산은 전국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서울이 유일하게 일 년 전보다 증가했습니다. 이는 부동산 거래가 급증하고 주식시장이 활황을 보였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. 서울은 지난해 금융보험업 생산이 이천십 년 관련 통계 작성 이래 최대인 이십일 점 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반면 제주와 인천에서는 서비스업 생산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. 제주는 숙박 음식점, 운수창고, 도소매에서, 인천은 운수창고, 숙박 음식점, 교육에서 감소폭이 컸습니다.
대면 서비스 업종을 중심으로 모든 시도에서 크게 감소를 했고요. 이들 이제 산업의 비중이 큰 제주, 인천 등에서 다른 지역보다 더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. 그다음에 금융보험, 부동산은 전국적으로 다 좋았는데 서울의 경우에는 이들 업종의 비중이 높아서 상승했습니다.
지난해 소매 판매는 여덟 개 시도에서 감소했습니다. 제주는 코로나십구로 중국인 관광객의 발길이 뜸해지면서 전년 대비 이십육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특히 면세점, 전문 소매점 등에서 감소폭이 컸습니다. 서울도 지난해 소매 판매는 구 퍼센트 감소했고 인천은 팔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. 반면 면세점, 백화점 등의 비중이 낮은 전남은 집 앞 소비 증가로 전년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올라 전국에서 증가폭이 가장 컸습니다.
개별 소비세 인하 및 이 신차가 좀 많이 출시되는 관계로 승용차 쪽이 좀 상당히 좋았고요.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슈퍼 편의점이 좋았습니다. 의류, 신발, 가방, 화장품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안 팔렸어요. 이런 것들을 파는 업종이 이제 전문 소매점, 백화점 등이다 보니까 어, 이런 업태가 좀 좋지 않았고요.
지난해 사 분기만 보면 서비스업 생산은 서울만 증가했고 소매 판매는 경기와 경남 등 승용차와 대형마트 판매가 늘어난 두 개 시도에서만 늘었습니다. 티비에스 강경지입니다.